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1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QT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통하여서 앞으로 예수님의 그 죽으심에 의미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유월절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그 양 잡는 날부터 시작하여서 유월절 시작되고 무교절 일주일 동안, 7일 동안 무교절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행사죠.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예수님, 유월절 양 잡는 날인데 우리가 어디에서 양을 잡아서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가장 큰 절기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성 안으로 들어가라. 성 안으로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 물동이를 이고 갈 텐데 그 사람의 뒤를 따라가라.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집에 들어가서 문을 열고 들어갈 거야. 그러면 그곳에 들어가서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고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두 명이 나옵니다. 나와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의 뒤를 따라서 그 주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15절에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라. 아, 이미 예수님이 준비하신 건가요? 네, 비밀리에 아마 이 다락방 주인하고 이야기를 해서 내가 유월절에 만찬을 할 텐데 네가 좀 그 집을 좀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준비를 사전에 했다라는 그런 이제 학자들의 이야기도 있어요. 자, 어쨌든 제자들로 하여금 따라가서 그 주인에게 이야기하면 그 방을 내어줄 것이고 유월절 만찬을 위해서 준비를 해줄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곳에 가서 유월절 만찬을 가지자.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났어요. 그리고 유월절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뭐 제자들의 순종이라든지 유월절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의 말씀들을 우리가 이제 담아 볼 텐데요. 자, 이제 유월절에 17절 날이 저물었습니다. 12를 데리시고 함께 가서 이제 유월절 식탁에 앉으십니다. 다 앉아서 먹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나누실 때에 대뜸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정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식사를 잘 하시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한 사람이 너희 중에 나를 팔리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화들짝 놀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이야기합니다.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지요. 그죠? 예, 모두가 나는 아니라 하면서 근심하면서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12 중에 하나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인데 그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인자를 파는 자는 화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네, 인자는 자기에 대해서 기록한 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가지만 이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마음 아픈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시고 계세요. 근데 이 이야기가 그 사람을 지적해서 그 사람을 잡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예수님은 이미 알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그 사람은 지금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에게 하는 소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자유의지라는 게 있잖아요. 아, 내가 여기 지금 마지막 순간 여기에서 내가 그러면은 예수님 팔려고 했던 그 마음 먹었던 것을 여기에서 포기하고, 아, 예수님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거죠. 솔직히 마지막까지 버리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모습 봅니다. 어제도 예수님께서 계속 포도원 농부들에게 종들을 보내고 종들을 보내고 종들을 보내고 그리고 마지막에 아들까지 보냈잖아요. 예? 그 마지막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아들을 쳐 죽여서 자기들이 그 땅을 상속하자 막 이렇게 악함을 보이잖아요. 가룟 유다도 여전히 그의 본성은 악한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진정으로 자기가 어떤 의도에서 예수님을 팔려고 마음을 먹었던지 예수님께서 그토록 그 솔직한 마음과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담고 이런 이야기를 했으면 뉘앙스를 들어보면 알잖아요. 이것이 나를 미워서 하는 소리인지 정말 나에게 안타까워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인지 들어보면 알잖아요. 그러면 가룟 유다가 깨닫고 돌아와야죠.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죄의 자리에 서 있다 할지라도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돌아와라. 여기에서 그만. 더 이상 나가지 말고 여기에서 그만. 이제 그만. 그리고 돌아와.
이 음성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듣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만찬을 통하여서 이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유월절의 새로운 그 의미들을 제정해 주십니다. 먼저 떡을 나누십니다. 떡을 나누시면서 예수님께서 먼저 하나님 앞에 축사 감사의 기도를 했습니다. 감사를 기도하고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떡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새로운 해석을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거죠. 이건 내 몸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잔을 나누시면서 감사 기도하면서 잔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을 위하여서 흘리는 나의 언약의 피다. 그죠? 이러면서 받아 마셔라. 이것은 언약의 피다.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언약의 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고 그곳에서 무교병과 어떤 쓴나물을 먹고 그리고 이제 포도주는 그 뒤에 이제 제2성전 이후에 드러난 양식이래요. 그러면서 이 잔을 먹으면서 그들은 분명히 지금 유월절 만찬에 참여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만찬의 의미가 애굽에서 그 종살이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 장자의 죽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서 그 지독한 억압으로부터 압제로부터 구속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한다면, 이제 그보다도 더 큰 온 인류의 그 죄악으로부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당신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끄집어내서 구원하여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앞으로 너희들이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떡과 잔을 먹을 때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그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그 죽으심을 나를 위한 죽으심으로 받아들일 때 이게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죠? 떡과 잔을 그냥 신비롭게 그냥 이거 먹는다고 어떤 그 신비로운 어떤 체험이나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받음으로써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성찬이 나에게 주시는 구원의 의미죠. 대속적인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구원이 이루어지고 내 죄가 사함을 받는다는 것. 그리고 그 죽으심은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은혜로 우리가 제2의 출애굽이 되는 거죠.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난 날이 되고 우리는 그 성찬이 있을 때마다 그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희생하심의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이 사순절 지나고 고난주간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의미를 가슴에 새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흘러 지나가는 고난주간이 아니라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그 흘리신 보혈이 나를 영원한 죽음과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가룟 유다와 또 어제는 성전에 있었던 그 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그 악함, 그들은 악한 것을 계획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로 팔고 내어주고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서도 선하심으로 구원의 은혜와 능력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선한 개혁으로 바꾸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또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가 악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그것을 구원의 역사로 만들어 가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감사하며 사랑의 새 언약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구원의 놀라운 만찬으로 초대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와 또 승리와 참된 기쁨과 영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늘 언제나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은혜로 다시 우리가 결단하며 거룩한 삶으로 무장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배신하고 우리가 악할지라도 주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고 구원의 역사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또한 우리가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